2022년 총명의 백운 기도. 이름을 주신 하나님 이 이름들이 아버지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1149명의 이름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1149명의 이름들이 구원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긍휼 베드로 요한 다윗 한나 찬양 지혜, 모세 사랑, 말씀 기쁨, 안식 겸손 구원, 축복 명철, 믿음 온유, 기쁨, 복음 영접, 계명 온유, 향기 예물, 소망 지혜, 온유, 믿음, 풍성, 지혜 절제, 정기, 믿음, 희락, 간증, 구원, 찬송, 축복, 진리, 진리, 인내, 절제, 강건, 약속, 믿음 희망, 희락, 소망, 약속, 구원, 충성, 선행, 축복, 양성, 겸손, 충성, 믿음 희락, 회복, 희락, 온유. 찬성 사명, 소명, 평안, 충만, 순종, 구원, 건능, 순종, 구원, 사명, 축복, 선행, 풍성, 회복, 절제, 절제, 충성, 인해, 형통, 합평 순종, 강건, 송량 충만, 회복, 송량합평 건세, 복음 반석, 성김, 인해, 평안, 진리, 성김, 신실, 모세, 축복, 찬성 영광, 온유, 믿음, 충성, 지혜, 충성, 헌신, 영광, 온유, 건능, 기쁨, 은혜, 갈래 헌신, 충성, 위로, 소망, 소망, 형통온유사랑구원명철순종기쁨선행탁월사랑영광걷는강건창대능력축복점검기쁨보배축복영광영광긍휼전도영광영광능력강건형통동행진리믿음충성겸손사랑은혜믿음수대반평강복음축복충성긍휼합평해계옥합찬성분별온유명철능력충성진실형통충성축복은혜온유구원희락강건충성겸손 회복 소망 종기 기쁨 영광 평안 명철 소망 온유 절제 축복 믿음 구원 충성 온유 생명 구원 탕자 충명 부배 여호수아 갈렙 확신 기쁨 축복 전금 복음 동행 약속 평안 창대 형통 창대 순종 열심 순종 순종 시원 축복 종기 스대반 구원 경애 신실 향유 축복 형통 방주 옥합 겸손 진리 지혜 감사 동행 축복 희락 순종 겸손 축복 창대 전금 강명 분별 충만 건능 충성 구원 믿음 축복 충성 기쁨 강건 성화 기쁨 회복 신실 확신 갈렙 기쁨 확신 평안 믿음 평강 희락 신실 믿음 사랑 기쁨 성실 회복 진실 온유 믿음 기쁨 신뢰 창대 사랑 온유 소망 소망 구원 기쁨 강건 요셉 요수와 갈렙 축복 총명 요셉 리브가 지혜 온유 축복 신실 평강 평강 스보라 요셉 아비가일 진리 요셉 마리아 은총 학신 옥토 순종 반석 생수 우을초 순종 헤세드 에바다 실로함 순전 청결 인장 만나 마라나타 감사 코람데어 목자 절대 순종 사명 양선 임재 생명 영광 인내 인내 성김 보배 노아 정금 자비 시온 신실 샤론 기둥 미래 창조 알곡 생명 정결 성실 찬미 소망 보악 보배 기름 열매 레아 동산 극율 위로 애통인의 온전 치유 방주 충만 경혜 유향 경고 성량 경건 표적 리차드 저스터스 언약 소망 알곡 영접 중심 종기 성결 담비 씨앗 양육 구제 개명 방클 모세 총명 동행 도보라 에스겔 승리 제디 인정 반지 조이 절대 순종 여운 총새벽 이슬 용사 갈렙 그사랑 사랑 에스더김 따뜻한 바람 유니스 요한 도브 은혜로 예레미야 열매 러브제이 보배 보게그런 나무 햅시바 나팔소리 사라 노래 요한니시 에녹니엘준이 스가랴 라헬 온전 회복 주소망 야베스 세부대 글로리 정 유니스 두보라 온전 말씀 영원히 사랑이 하늘 진리가 승리한다 주원유 요호아 멜랭 물망초 미리암 어린 나이 나아만 해븐피스 영혼 사랑 기쁨 스카이 하늘비 로이연 찬양 로열패밀리 에베네셀 완전 항복 조산 미에 베카브 은혜비 아비가일 행복, 순전, 영육, 구원, 여디디아, 치유, 자안나, 바다, 소원의 항구, 쉐키나, 실라 생명의 샘, 호산나, 오엡시바, 돌파, 성령의 바람, 그리스도의 신부, 비둘기, 공감, 복음의 신, 엘리마우스, 두보라하우스 하기우스, 축복의 통로, 내영원의 찬양, 열수소망, 매일 만나, 생수의 강, 지혜와 영성, 희락, 모르득게 바른길, 믿음, 좋은 날, 로이 안나, 임마누엘, 이다비다, 마라나타 만나선, 그리스도의 한기, 예손 믿음의 선한 싸움, 하늘소리, 하늘문, 푸른 초장, 아리랑의쓰드에게 미스바 진실, 익투스, 겸손, 성김, 찬양의 문, 제니퍼, 사무엘전, 유전, 한나, 주바라기, 부니엘, 연못, 해바라기원, 아하바, 예수 첫사랑, 아침햇살, 은혜, 주심장, 금사슬, 항해사, 디도, 에스덕, 야곱의 음을 푸른 초장, 소망, 팔복, 청결 글로리, 복음 전도자 셀라, 아비가일, 기대, 아하바, 공감, 야베스, 한스대반 장군 동산, 하늘과 땅, 천구, 훌다, 그레이스, 샘터, 새기쁨, 디도, 예손, 요셉 동행, 노아, 이삭, 아브라함, 충만 전도, 찬양, 사랑, 섬김, 봉사, 지혜, 성령 충만, 생명수, 생명샘, 보석, 에녹 감사, 마리아 리브가 구원, 사계오해계, 인내, 생명 열매 한나 믿음 소망 인내 은혜 승리 마리아 형통 에바다 솔로몬 부활 충성 라합 야고보 스가랴 모세 안드레 천국 모세 새생명 미리아 회개 겸손 회복 스테반 평강 평화 병원 나음이 주바라기 다윗 롯 햇살 반석 보배 향유 히스기야 다니엘 하늘 바다, 솔로몬 야곱 등불 여호 이씨, 참사랑 진실 스반냐건제 성막 횃불 여호라파 여호와 니 요한 바울 막달라 마리아 반석 라헬 두보라 온유 돌아온 당자 구원 승리 믿음 소망 희락 자비 양선 합형 요나 성령 충만 야곱 에녹 다니엘 다윗 브리스길라 의로움 찬송 약속 사도 요한 술라미 호와 라파 여와 이신 누가 에스더 막달라 마리아 반석 라헬 두보라 온유 변화 성공 승리 환희 기쁨 보아스루 베레스 오벳 요나 기도 충만 야곱 에녹 다니엘 다윗 브리스길라 의로움 찬송 약속 사도 요한 술람미 마가 베드로 건강 바나와 임마누엘 실로안 반석 레아 사랑 소망 믿음 마태 정직 원유 바울 두 보라 주 영광 주 찬양 여수와 감사 히락 에바다 베드로 건강 성령 충만 임마누엘 아비가일 요나달 사무엘 다윗 봉사 주 찬양 루포석 서라, 싸움 푸른 주장시네가 마가라헬 주광요 천국 소망 사랑 전도 기함 성벽 등잔 창대 성문 명철 영생 성취 평화 순수 재림 초림 은혜 영감 인자 영원 호탕 거룩 명월 우르심 산천 성김 국권 자비 양선 서남 사라 성공 진정 지혜 아비멜렉 영원 빛남 소금 빛 궁전 변화 방주 아비가일 양성 꿈, 한나 소망 희망 작전 강한 바울 포도 성이 지구 지혜 리브가 신부 약속오나 영의예배 임재자유사라 라헬 소통건강성수 호알라파 야곱걸리 베드로 생수 온유 부지런 믿음 반석 요새빛 소금 구원 영국 영원 천국 상급 모두 거룩 달리다 달리다 고 십자가 드림 안전 비변 생명수 골드 시작 풍성 완전 사랑 제일 성취 저바하게 오직 예수 용서 월등 이루다 정직 택함 언제나 이루살렘 동산 문명 지식 의리 선한 에덴 풀다 담당 십자가 예배, 세례 어울림, 천상 지상, 태평성대 통일 주오심 부활 동해 삼손 겸손, 영광 참자유 성령 방언 참빛 경사 경쟁 구원 영생 세부대 세희망 오순절 승리 예언 신난 준비 철저히 하면 된다 해보자 진주 선한 목자 창대 형통 진리 길 생명 봉사 사도 행전 목표 보안, 순환, 안팎, 도마, 아침, 빛나라, 영생, 행복, 추구, 용서, 도마, 평안, 상급, 영원, 평안, 상급, 반석, 진주, 상급, 평안, 상급, 쉐마, 경고, 보화 열매, 충만, 생명, 반주, 몰약 포도원, 고베라, 자유, 평안, 충성, 순전, 영광, 믿음, 순전, 충성, 사랑, 반석, 열매, 진리, 성실, 평안, 반석, 기쁨 간건, 영생, 소망, 제시카, 토니, 미셸 사랑, 소망, 축복, 용서, 축복, 축복, 방주, 믿음, 성교, 충만 축복 이 천백 사십구 명의 이름들이 아버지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